네, 안녕하세요. 제가 옮기겠습니다. 네. 짜짜. 아, 네. 제가 들겠습니다. 네.
옮겨야 할 책들이 많다.
네. 네, 감사합니다.
책이 많아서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다. 당근마켓에서 나눔을 받았다. 집에서 읽으려고 나눔받은 건 아니고 또 다른 부업을 한번 해보려고 책을 나눔받았다. 무료로 책을 수거하고 상품 가치가 있는 책으로 수익을 내보려고 한다. 도서관에 책을 위탁하고 내가 위탁한 책을 누가 빌려간다면 대여료의 절반을 내가 받을 수 있다. 책 빌리는데 1,000원이라면 500원은 내 거다. 내가 100권을 위탁한다면 돈 벌 확률이 더 올라가는 거다. 근데 아무 책이나 다 받아주진 않는다. 핸드폰으로 책 뒤에 있는 바코드를 찍으면 위탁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참고로 이번에 나눔받은 책에서 위탁 가능한 도서가 100권 넘게 있었다. 다음날 고물상에 왔다. 책이 몇 킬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차 무게를 먼저 재고 책을 내린 뒤 다시 무게를 잰다.
예.
아, 이쪽으로 예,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여기 넣어요? 제가 넣을게요.
많이 같이 해요.
책들이 무거워서 내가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장님께서 같이 내려주셨다.
그러니까 또 오늘 계속 큰 거야. 어? 무슨 보일러 일하시나 보나?
네, 누수요.
어. 눈소 돈 되게 잘 번대던데.
<laughs> 일이 많으면 그런데 일이 <laughs>
목포서 야, 건설 쪽에 일을 해요.
예. 예.
아들내미한테 그 누수 그거를 기계를 사줄 테니까 해라. 근데 말을 안 들은다고.
아. <laughs> 아이고, 무거운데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요, 사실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책을 싣고 있는 상태의 차량 무게에서 책을 내린 차량 무게를 빼면 책의 무게가 나온다. 그 무게만큼 가격을 쳐주신다.
아, 네네.
150kg 나왔어요. 애들 이제 옷 안 입는 거 있잖아요.
옷이요. 네.
예, 그런 것도 돼요. 옷은 지금은 좀 비싸요. 350원. 옛날에 30원까지 했어. 코로나 터져가지고.
키로당 350원이요.
예, 옛날에는 이 책이 260원까지 갔어요.
이런 거는 뭐 어디로 가요? 뭐 재활용 이런 데로 가는 건가요?
이제 이것이 이 파지가 이제 저희가 이제 고물상이니까 모아놓으면 대상으로 들어가요. 거기서 이제 박스를 만들어갖고 가는 데서 수출도.
아, 박스로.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갖고 오면 돼요.
고철 같은 거요?
네, 고철 같은 거서 일하다 보면 나오잖아요.
전 돈 주고 버렸거든요.
<laughs> 이제 실수 고철 이런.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네.
책 150kg를 고물상에 가져다주고 13,000원을 받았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돈을 벌 수도 있구나 싶었다. 본격적으로 한다면 꽤나 돈이 될 것 같기도 하다.
수고하세요. 네.
중요한 건 고물상에 가져다주고 받는 돈이 아니었다. 책을 많이 위탁해서 몇천 권이 쌓인다면 나는 일을 하지 않아도 돈 나오는 구멍이 생길 수도 있다. 급하게 누수일이 잡혀서 저녁에 나왔다. 장비를 챙겨서 현장으로 올라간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예.
아, 플러스 오케이.
세탁기 뒤에 공간이 있어서 다행이다. 미리 치워두신 듯하다.
그럼 제가 불러가서 써도 되죠?
아, 네.
아, 너무 감사해서. <laughs> 여기까지 오시고.
제가 감사하죠. 이게 이 냉수 배관이고요.
네.
이게 온수 배관이에요.
아, 예, 여기 있으면 그죠.
네.
예.
이거를 잠그면 이 온수 배관에 물이 안 가는 거거든요.
네.
대략적인 설명을 해드리고 검사를 시작했다.
혹시 이 안에 짐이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 배관을 만지면
생겨나.
끄덕끄덕거리는 소리가 나요.
네.
근데 이걸 만지면은 별 크게 그런 게 없어요.
네.
근데 이쪽 배관으로는 공기가 지금 안 들어가는 상태거든요.
어.
어쨌든 여기서 새는 게 이쪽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얘기는 해놨어요.
네네.
혹시 소리 날까봐 말씀을 드려놨거든요.
네. 일단 손으로 해보고 정 안 되면 들고 와야죠.
아.
시간이 늦기도 했고 배관이 어떤 식으로 묻혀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해머드릴을 쓰는 건 위험하다. 괜히 다른 배관 건드렸다간 귀찮아진다. 해머드릴을 가지러 내려왔다.
저기요?
네.
아.
아.
전기실 전화가 전기실 보내서 그런 거죠. 아, 그런가 봐요.
여기.
아, 저기네요.
근데 좀 더 파야 돼요.
네.
위치는 나왔는데 여기를 연결하기 위해서 공간이 필요해요. 근데 여기 배관 두 개가 같이 또 묻혀 있어가지고 좀 공간이 나와야 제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그게 오래돼서 그런 거죠.
그쵸.
계약 언제
네. 네.
내년에?
누수 지점도 찾고 공간도 확보했으니 이제 연결만 해주면 된다. 세탁기 뒤쪽이라 그냥 방수 시멘트만 발라달라고 하셨다. 빨리 끝나겠다. 터진 부분을 잘라준다.
네네.
그리고 연결 부속을 사용해서 새 배관으로 연결해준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기계로 검사하고 이상이 없다면 바닥을 메꾼다.
아,
이제 곧 집에 갈 수 있겠다.
하나 붙들고 그 뭐 먹다 준 거.
정리를 해가면서 해야지 끝나고 정리하려면 일도 안 되고 더 힘들다. 싱크대 수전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진다고 해서 확인해봤는데 셀프로 교체하셨다. 고무 파킹이 들어가는 곳은 테프론 테이프를 안 감는 게 좋고 너무 세게 조이면 고무 파킹이 망가져서 손으로 돌렸을 때 안 돌아갈 정도로 적당히 조여줘야 한다.
<laughs> 들어가세요.
잘 계세요. 예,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요즘 영상을 못 올리다 보니 안부 메시지를 많이 받았다. 정말 감사한 일이다. 통장 잔고를 보니 유튜브 한다고 놓고 있던 정신줄을 다시 잡게 되었다. 아직까지는 유튜브 수익이 많지 않다 보니 본업에 신경을 더 써야겠다고 생각했다. 마음이 편안해야 영상 편집을 하더라도 잘 될 것 같다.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